공공기관 ESG 경영 확산을 위한 추진 전략 방안에 대해서 공공기관 사회책임연구원의 이종재 대표님께서 발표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이 대표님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종재입니다. 점심 식사 후에 노곤하실 텐데 지금 화면에 뵙는 줌 참여하신 분들 아주 쌩쌩하신 걸 뵈니까 그만큼 핫한 이슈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네 분, 다섯 분의 발표자분들이 주로 정책 쪽에 담당하고 계신 분들이어서 저 역시 정책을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저는 조금은 정책 입안하거나 실행하는 쪽보다는 해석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여러분 입장에서 좀 같은 사안도 보는 그런 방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맡은 파트는 공공기관 ESG 경영 확산을 위한 추진전략 방안입니다. 목차입니다. 오늘 뭐 오전 오후 걸쳐서 ESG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다양하게 들으셨고 이해가 뭐 상당히 돼 있으리라고 봅니다만 다시 한번 round up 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길지 않게 정리를 드리겠고, 그 다음에 이 ESG에 따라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규범화, 의무화되고 있는 그 추이, 그리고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럼 과연 ESG와 공공기관은 어떻게 연관 지어야 할 것인지 등의 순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SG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사회적 가치란 말을 우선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구나 제가 사회적 가치부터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사실 공공기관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까지 한 4년여에 걸쳐서 4년 가까이 사회적 가치란 말을 정말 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고 실제 또 대응도 해왔고 평가도 받아왔습니다. ESG든 사회적 가치이든 사실 그 중심에는 기업이 있고 궁극적인 목표는 결국 지속가능 사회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크게 이해를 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기업의 가치, 기업의 목적은 뭐가 있을까요? 좋은 상품 싸게 만들어서 많이 팔아 이윤을 많이 내는 게 기업의 어떻게 보면 고유 목적입니다. 그래서 고용을 늘리고 세금 많이 내고 하는 것으로 사실 기업의 가치는 다라고 봐도 과언 아닙니다. 이 기업이 돈을 벌게 하는데 기여하는 사람 누굴까요? 소위 이해관계자라고 하는 보면 당연히 임직원과 소비자 그리고 투자자가 있겠죠. 거기에 최근 들어서, 최근이라고 하면 뭐 20년 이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기업이 이윤 추구하는 과정에 관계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볼 때 지역사회, 정부, 또 시민사회, NGO, 또 당연히 국내외 거래소는 있겠죠. 소위 기존의 ICE로 얘기되던 기업의 이해관계자가 지금은 소셜과 파트너로 확장이 되는 SPICE 개념의 이해관계자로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해관계자의 기여에 의해서 기업이 돈을 버는 거죠. 근데 기업이 돈을 버는 과정에서 보니까 이 양극화 문제가 심각해지고 또 환경 파괴 문제가 아주 요즘 노골화되어 있습니다만은 또 불공정 이슈, 이런 폐해들을 기업이 양산을 한 겁니다. 이런 피해 고스란히 기업에게 돈 벌으라고 했던 이해관계자들에게 돌아가는 겁니다. 그런 이해관계자들이 이거 아니지 않느냐 라고 해서 기업에게 책임 있게 이 많은 폐해들을 해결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사회적 가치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기업 가치와 사회 가치의 조화를 통해서 기업이 사회를 위해서 뭔가 의미 있게 이제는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뭘 이해할 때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느냐는 소위 육하 원칙을 바탕으로 얘기하자면, 현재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해관계자가 기업에게 왜 사회적 가치를 얘기하라고 하느냐, 이러한 많은 폐해를 낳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과연 사회적 가치가 뭐냐가 이제 이어지겠죠. 사회적 가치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의는 2010년에 ISO 26000이 CSR 평가를 하기 위해서 내놨었고 7개 원칙을 내놨었고, 2015년도에 UN 지속가능 개발 목표에서 17개 목표 169개 과제로 아주 세세하게 제시를 했습니다. 우리 정부 지난 2017년 또 2020년에 다시 한번 정의를 했습니다만 4개 부문에 13개 과제로 이것이 바로 기업들이 추구해야 될, 이때 기업은 일반 기업, 공공기업, 공기업 마찬가지겠죠. 사회적 가치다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그럼 이 사회적 가치를 어떻게 실현을 할 것이냐 라고 하는 방법을 얘기하는 데서 나오는 얘기가 바로 CSR이고 CSV고 ESG입니다. CSR 2000년을 전후해서 나오기 시작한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이란 이론인데, 이것이 2011년도 마이클 포터의 논문 하나로 비롯된 책임만을 얘기하다 보니까 기업들이 좀 뒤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다 보면 기업 가치도 높아진다. 소위 공유가치 창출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 CSV 전략입니다. 근데 이때 ESG도 같이 나왔습니다. 사실 ESG가 처음 등장하게 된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만 본격화된 것은 2005년도에 2006년도부터 시작한 유엔 책임투자 원칙에서 분명하게 제시됐습니다. 6개 책임투자 원칙을 제시하면서 1번부터 3번까지의 ESG 경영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얘기되고 있는 ESG는 이미 뭐 최근에 뚝 떨어진 것이 아니고 이미 나와 있던 얘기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CSR, CSV, ESG 이 모든 것이 지금 ESG로 수렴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2.0이라고 붙인 것은 2020년도를 기점으로 ESG로 수렴됐다고 하는 것과 중의적인 표현을 위해서 장표에 제시를 했습니다만 2020년 이전의 CSR, CSV, ESG와 현재 ESG와는 현격하게 다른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과거에는 학계나 시민사회에서 권고나 요청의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2020년을 기점으로는 제도화되고 의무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그 배경에는 돈과 정책이 있죠. ESG를 보면 공시를 의무화하고 각종 제도가 만들어지고 글로벌 협약에 가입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조항들이 생긴 거고, 이런 공시와 평판을 바탕으로 등급이 매겨집니다. 등급, 뭐 예민하죠. 그건 뭐 일반 기업이나 공기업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 아주 예민한 등급을 바탕으로 투자자, 투융자가 결정이 되고 이자율까지 결정이 됩니다. 모든 게 경영활동으로 수렴되는 건데 ESG를 얼마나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거래를 계속할 건지 말 건지를 얘기하고 그 다음에 임원진까지도 결정을 합니다. ESG 경영을 잘못한다는 판단을 투자사가 내렸을 때 stewardship code라는 것을 통해서 임원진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흐름들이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된 겁니다. 그 얘기 차차 하겠습니다만 소비자의 변화, 정부의 규제, 각종 금융기관들의 다양한 규제들, 그리고 국제거래 관행들, 결국 대응이 불가피한데 뭐 여러 대응이 가능하겠고 차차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결국은 이해관계자와의 소통 및 공동대응이다라는 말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왼쪽의 사이클을 제 나름대로 사회가치의 사이클이라고 정의를 내렸고 오른쪽을 ESG 사이클이라고 했는데 이 두 사이클은 경영활동과 이해관계자 이어지면서 하나의 이 순환되고 있는 거죠. 순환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지속가능 사회를 위한 선순환 사이클이라는 말로 ESG가 어떻게 나오게 됐고 기존의 CSR과 CSV는 어떻게 다르고 이 본질이 뭐냐? 이해관계자, 뭐 시민 모두가 기업에게 뭔가 책임 있게 이 사회의 모든 병폐, 폐해들을 책임 있게 개선해달라라고 하는 요구다라는 말로 이 장표를 정의를 하겠습니다. 이 전체적인 개념을 가지고 하나하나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회적 가치가 뭐냐? 말씀드렸던 ISO의 7개 분야, 또 UNSDS의 17개 목표, 160개 과제, 그리고 우리 정부가 제시한 13개 내용입니다. 이거 하나하나는 이미 여러분 충분히 숙지하고 계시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아까 사회적 가치의 실현 방법으로서 말씀드렸던 CSR과 CSV 그리고 사회가치라고 한 것의 그 비교도인데 기업에 대한 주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해관계자들이 기업에 대한 요구이고 주문이고 이제는 의무화되고 있는 건데 CSR은 기업에게 어떻게 보면 선한 기업을 요구하는 겁니다. 돈 버는 데만 몰두하지 말고 소외된 계층을 좀 돌아보면서 같이 가자 정도의 요구인 거죠. CSV는 좀 더 현명한 기업을 요구합니다. 사회에 대한 기여를 하면서 그것이 역시 기업의 이익도 되는 그런 방법이 있다라고 하는 제시인 것이 바로 CSV이고, 사회가치는 사실 방법이라기보다는 하나의 정의인데 우리 정부가 공공기관을 우선적으로 기업을 평가하겠다고 하면서 제시된 이 사회적 가치란 말, 사회가치는 사실 일반 용어인데 우리 정부에서 하나의 실현 방법으로, 구현 방법으로 제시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ESG, 이거는 선한 기업, 현명한 기업과 대비한다고 그러면 좀 건강한 기업을 요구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투자를 할 기업, 투자해서 수익을 낼 기업을 얘기하는 거죠. 이에 따라서 기업들의 대응팀들도 뭐 지금 여기 자리하고 계신 분들 상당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라고 믿습니다만은 전에 사회공헌부란 이름으로 대부분 기업들이 책임부서를 했었고, 그 다음엔 CSV 팀이라는 이름으로 자리했었는데 요즘은 또 사회가치 구현실로 특히 공공기관들은 많이 조직을 구축했습니다만 지금은 ESG 대응팀으로 사실은 많이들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ESG가 어떻게 흘러왔는지를 설명했는데 바로 이런 흐름입니다. 지금까지 대부분 설명을 드렸죠. 2006년도에 UN 책임투자 원칙에서 ESG가 구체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해서 2020년도 연례서한 발송이라고 얘기한 이 블랙록, 오늘 뭐 오전 오후 걸쳐서 여러 차례 들으셨겠습니다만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연례서한을 통해서 크게 네 가지 얘기를 강조하면서 ESG의 세계적인 본격적인 확산의 얘기가 된 내용인데 그 내용을 다 말씀드릴 건 아니라고 봅니다. 이게 지금 과거에는 권유와 권고 요청이었는데 이제는 의무화되고 하나의 규범화되고 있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비자가 우선 변했습니다. 특히 요즘 많은 그 화제의 중심에 있는 MZ세대 90년생을 중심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대략 7, 8년의 사회에 나온 세대를 얘기하는데 이 MZ세대의 특징 뭐 다양하게 정의됩니다만은 가치 소비, 또 돈줄로 혼낸다는 얘기가 요즘 아주 흔하지요. 뭔가 좀 진짜 사회에 기여한 무슨 자영업자이든 기업이든 에 대해서는 뭐 정말 아주 뭐 돈폭탄 내리듯이 많은 주문을 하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MZ세대. 이 얘기 역시 MZ세대의 특징과 이 사회적 가치를 얘기하는 뭐 하나의 큰 주제입니다만 이거는 좀 이런 정도에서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중요한 건 당국과 기관입니다. 국제적인 공시 의무와 여기 제가 20개국 이상이라고 했습니다만 최근에 엊그저께 정부에서 발표한 거로는 벌써 84개국이 ESG 공시를 의무화하고 있다라고 발표했는데 ESG 경영을 어떻게 했는지를 투자자는 물론 전 이해관계자들에게 공개하도록 되는 그 의무화가 지금 급속도로 진행되고 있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또 하나 기업 경영하면서 이 탄소 제로란 이름으로 넷 제로란 이름으로 다양한 의무가 부과됩니다. 탄소세, 탄소 배출권 등등의 이름으로 탄소 국경세, 관세든 국세든 다양한 이름으로 ESG 경영을 ESG 부문 중에서 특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 기업들이 돈으로 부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Stewardship Code, ESG 경영을 제대로 안 하면 경영권에 개입을 하는 이런 지금 상황이 되고 있는 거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사실 금융 부문입니다. 지금 ESG가 마치 대기업, 상장기업, 투자 대상으로 기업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부분은 바로 금융 부문의 움직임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설사 투자를 상장이 안 돼 있더라 하더라도 또 투자를 유치할 필요가 없다 하더라도 금융기관들이 ESG를 얼마나 잘 하고 못하냐에 따라서 이자율을 결정하고 투자할 거냐 말 거냐, 융자 돈을 빌려줄 거냐 말 거냐까지 결정하는 다양한 움직임들이 구체화되고 있는 겁니다. 국제거래 관행, 이 역시 기업에게는 아주 예민한 이슈입니다.
이건 제가 최근에 나왔던 각종 각국 내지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그 ESG 제도화 상황을 일지화하고 있는데 이 사이사이에 제가 아직 다 정리 못한 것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 계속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이거는 계속 업데이트가 불가피한데 지금만으로도 이미 2021년부터 구체화되고 있는 거, 22년부터 실시될 것들이 아주 줄을 서 있는 겁니다. 결국 이제 기업의 대응인데 사실 ESG 이 그 가중치를 기업이 똑같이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기업은 B2B 성격의 기업이 있고 B2C가 있을 것이고 제조업, 금융기관, 유통서비스업 등등 다양하죠. 각 업종에 따라서 가중치를 둬야 할 부분들이 다 다른 겁니다. 사실 거기에 대한 중요한 뭡니까 기준 중에 하나가 SASB가 제시한 중요성 지도인데 SASB는 각 업종을 횡으로 구분하고 종으로는 ESG 구분을 좀 더 세분화했습니다만 이 각 규정별로 소비재 업종의 경우는 보면은 이 색깔에 따라 구분됩니다. 50% 이상이 이 업종에 관여되느냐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속해 있는 기업, 우리 기업은 어디에 집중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는 그런 기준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기업들의 전략이고 공공기관 역시 이 틀 안에서 대책이 가능할 겁니다. 공공기관을 좁혀봅니다. 사실 공공기관은 설립 목적이나 활동 목표 등에 따라서 일반 기업 이상으로 ESG에 대한 기관별 가중치가 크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환경공단은 환경보호를 목적으로 설립된 공공기관이고 한전은 전기, 관광공사는 전혀 다르죠. 각 기관들이 ESG 가중치가 같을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거기에 상장했는지 안 했는지, 그리고 금융기관으로부터 돈을 빌리는지 안 빌리는지, 그리고 국제 간 거래를 하고 있는지 등등에 따라서 기업은 다 대응이 달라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또 하나 사실 공시 의무화가 기업들에게는 하나의 규범화가 되고 있습니다만 공공기관들은 이미 알리오와 클린아이 등으로 350개 공공기관과 지방 공기업들이 이미 다양한 형태로 시스템에 의해서 공시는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공기관의 가장 큰 이해관계자는 사실 국민과 정부입니다. 이런 공공기관만이 갖고 있는 특징에 따라서 ESG의 대응이 나와야 된다고 봅니다. 물론 공통적인 대응으로는 오전에도 많은 분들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ESG 위원회라든가 내부 조직을 갖춘 일도 분명 중요한 하나의 일이고, 또 하나 공공기관 협력업체들과 특히 관심을 갖고 함께 노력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공급망 관리인데, 유럽에서는 이미 2022년부터 공급망 체계 안에서 ESG가 얼마나 실행이 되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보고 거래를 하겠다고 하는 것이어서 공공기관과 거래를 하고 있는 중소기업들과의 어떻게 ESG를 대응할 거냐에 대한 대응 방안 마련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라고 봅니다. 분야별 대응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사실 공공기관에 공통적으로 대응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아니면 정부가 정책적으로 좀 강화하는 추세에 있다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은 바로 거버넌스입니다. 사실 거버넌스를 크게 두 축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사회의 구성과 운영을 얼마나 ESG 체제에 맞게 하느냐와 또 하나는 투명 경영인데, 사실 공공기관에게 이사회의 구성이나 운영에는 어느 정도 스스로의 대응은 한계가 있는 것이 엄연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윤리경영, 투명경영 부분은 날이 갈수록 강조가 되고 있다는 점을 이번 ESG 경영에서 함께 고려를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이 세미나의 큰 비중이 정책에 대한 설명이었고 정부가 어떻게 현재 움직이고 있느냐에 대한 이 소위 커리큘럼을 정하셨는데, 바로 그것처럼 공공기관은 사실 정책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하는 부분에 예민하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 결국 ESG 대응입니다. 결국 저는 정책 적합도를 높인다는 표현을 합니다만은 이 정책이 하나하나 나오는 정책들을 전부 보면서 여기에서 ESG 대응에 어떤 항목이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 게 공공기관이 현재 해야 될 일입니다. 그 점에서 사실 특히 사회적 가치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우리는 말씀드렸듯이 경험을 지난 4년 갖고 있죠. 2017년도에 5점에 불과했던 부분이 50점 이상의 배점이 되는 이 경험을 했고, 그리고 19년도 더 강화됐고 20년 강화됐고 21년 지침은 전반적인 기조는 유지합니다만 윤리경영 부분이 강화되는 이렇게 이런 부분에 이 경영평가 쪽에서의 지침이 강화되는 변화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책 적합도를 높인다고 하는데 제가 주목하는, 또 제가 서두에 여러분과 같은 입장에서 정책을 해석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맥락에서 눈여겨보고 참고해야 될 정책이라고 하면 저는 크게 4개의 정책만큼은 지금이라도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 좀 보셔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의 이슈인데, 가장 우선적인 것은 정부혁신 종합대책 연초에 나오죠. 그 다음에 공공기관 혁신 가이드라인, 그리고 하반기에 내놓는 사회적 가치 창출 전략, 그리고 연말에 내놓는 경영평가 편람. 이 4개의 정책에 대해서는 구석구석, 물론 경영평가 편람은 특히 각 기업마다 사업 부문에서는 적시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여러분에게는 핵심적인 겁니다만, 저는 오히려 ESG 대응 전략을 수립하면서 경영평가든 정책이든 이 여기와 연계를 강화하는 나름대로의 내부 시스템 또 전략을 갖고 계시다면 저는 오히려 이 평가도 그렇고 정책 대응도 그렇고 기회라고 봅니다. 부분별로 나만의 우리 기업만의 best practice를 만들고 이 성과를 널리 확산하는 작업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계기가 이번 ESG를 계기로 더욱 강화됐다고 봐야 될 겁니다. 정책 몇 개만 보겠습니다. 사실 공공기관에게 ESG에 대한 하나의 큰 흐름을 가늠케 할 수 있었던 것은 3월 2일 혁신종합대책에서 한국판 뉴딜을 통한 탄소 중립 선언이었습니다. 이 정부의 부처 합동을 내놨었죠. 이 정책 발표 이틀 후에 공공기관 공시를 ESG 공시를 강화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4월 22일 혁신 가이드라인. 원래 이 혁신 가이드라인은 매년 6월 달에 발표되어 왔었는데 올해는 두 달을 땡겼습니다. 그 이유 바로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공공기관 공직윤리 강화의 최우선, LH가 촉발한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더욱 강화됐던 공공기관 윤리 문제, 이것을 지난 4월 22일 혁신 가이드라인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적시를 했습니다. 주택자금, 학자금, 보육비 등을 중점 관리 대상으로 지정해서 이거 어떻게 썼는지 공시 의무화하겠다 등등의 내용이죠. 정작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이건 어떻게 보면 가버넌스에 집중되는 문제인데 이 부분에 좀 더 디테일하게 제시됐던 거는 6월 22일 발표됐던 경영활동 평가 발표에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됐습니다. 사실 지난해, 그러니까 올해 발표된 경영평가에서 등급을 가른 거는 지난 2, 3년 계속되어 왔던 사회가치 부문이었고, 특히 위법 부당행위, 권익위원회 청렴도 등등 중점 평가 항목으로 반영이 돼서 윤리경영 부문에서 D나 E 등으로 판명된 기관이 지난해 66개에서 올해는 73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전년비 작년보다 등급 전체가 하락한 25개 기관들의 특징은 안전부문 평가라든가 또는 윤리부문 등에서 등급이 하락되는 공통적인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 해석하는 입장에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또 하나는 작년도 7월에 발표됐던 사회적 가치 창출 전략입니다. 이거는 22년까지 계획을 내놓은 것이어서 이건 역시 각 부문별로 다시 한번 보면서 ESG와 접목을 찾아야 됩니다. 근데 바로 지난주죠. 관계부처 합동 이 대책을 내놨습니다. 오전에 많은 분께서 다양한 형태로 이 말씀을 드린 것으로 알고 있어서 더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만, 분명한 것은 제가 동그라미 원에 넣은 공공기관, 사실 사회적 가치도 공공기관을 우선 한 다음에 일반 기업으로 확장한다고 그랬는데, 이 역시 ESG 역시 공공기관을 통해서 ESG 경영을 선도하도록 하겠다는 게 정부의 정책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내용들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료 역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올해 내에 각 부처들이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앞으로 발표하겠다라는 것까지 제시를 했습니다. 지금 이 자리하고 계신 분들은 뿐만 아니고 기획실이라든가 사회가치 구현실 ESG 팀에서는 이 내용 하나하나를 계속 trace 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 시간이 이제 뭐 거의 됐습니다만 경영평가 얘기는 따로 안 드리겠습니다.